무슨 아, 지금 소리 널 불려가지고 잘 안 맞네. 아니면 카타나로? 스나를 잡으면? 잡고 잡고 오케이, 내 잡고. 어허, 안전하게 합시다. 야, 카타나 좋다. 상대방 맥 끊기 딱 좋네. 주먹이 약간 공격적으로 하면은 카타나 약간 수비죠? 근데 이거 도주기가 없어가지고 좀 힘들긴 한데. 뭐야, 뭐야. 오오! 이 사람 위험해! 위험한 사람이야. 어이구. 왼쪽? 오케이. 좋았다. 아, 근데 좀 뉴비분들이라 너무 미안한데? 그래도 어느 정도 게임 잘하는 친구들로 해줘도 된다?